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입니다. 우리 다 알고 계시니까 화면을 보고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어, 미국 휴스턴 제일 감리교회의 목사님이 찰스 알렌인데요. 이분이 쓴 책 중에 심령의 치료자 하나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책의 어떤 예화를 제가 말씀드리고 하는데, 어, 직원에서부터 말단 직원에서부터 사장님까지 올라가신 이분이 굉장하게 노력을 했기에 사장이 되었겠죠. 그래서 늘 초조하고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너무 지치다 보니까 나이가 들어서 몸에 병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담을 하기 위해서 전문가에게 갔더니만, 아, 우리 사장님은 교회에 가서 좀 상담을 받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휴스턴 제일감리교회 큰 교회 목사님에게 심방을 받고자 찾아뵌 겁니다. 근데 목사님이 이제 긴 한 두 시간의 심방 이후에 어, 집에 가시는 사장님에게 선물을 하나 줬는데, 이 약을 꼭 챙겨 드십시오. 이 약을 아침에도 그리고 일어나서 저녁에도 주무실 때 그리고 식사할 때 하고 나서 꼭 세 번을 챙겨 드십시오. 그러니까 하루에 다섯 번을 챙겨주라고 약을 주신 겁니다. 집에 와서 이제 이 약봉지를 뜯어봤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약이 다 똑같아요. 매일 먹어야 되는 약이 똑같아요. 그 약이 뭐냐? 바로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곰곰이 되새김질하고 말씀을 이해해 보려고 하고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일까를 자꾸 묵상하다 보니까 마음속에 있었던 두려움이, 초조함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목동으로서 양을 키울 때에 자기가 경험한 체험 고백입니다. 찬양이란 건요, 영적인 힘이 있어서 우리가 오늘 스스로 구역별로 연습해서 우리가 오늘 상을 받아야 된다는 어떤 선한 목적도 있지만, 우리가 찬양할 때 연습하면서부터 벌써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셨고, 우리가 오늘 찬양할 때 우리의 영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참 좋아해요. 목사님들도 갑자기 설교를 맡으면 이런 본문들 많이 설교하는데, 어떤 부흥사 목사님이 교회에 초청을 받아 부흥사 강사로 가게 됐습니다. 그 교회 사모니 목사님께 전화를 해요. 목사님, 이번 주 오실 때 설교 본문하고 제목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사모님에게 부흥사 목사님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로 하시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해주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사모니 목사님 말을 잘 들었는지 의심이 되어져 가지고, 목사님 혹시 이게 답니까? 그러니까 목사님, 네, 그것이 충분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목사님은 부흥회를 하러 그 교회를 갔는데 주보를 보고 목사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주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한번 따라 볼까요? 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목사님은 예배를 시작해서 찬양이 시작됐는데요, 이 설교 제목이 계속 마음을 여운을 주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 충분하십니까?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요, 오늘도 여전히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지만 가정의 문제는 여전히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자식들의 여러 가지 진로의 문제도 또 남편과 아내의 모든 삶의 문제도 아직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을 오늘 다윗처럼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이 오늘 우리가 구역에서 고백하는 찬양이 시편 이십삼 편과 같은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찬양할 때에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며 우리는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하나님 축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